야, 너 지금 웃음이 나와? 너 할 일 다 했어? 너 공부는 안 하니? 참 속 편하다. 안녕하세요. 욱고래입니다. 요즘 집콕하고 방콕 하시느라고 너무 힘드시죠? 저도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 같이 집콕, 방콕 잘 하자는 의미에서 오늘은 셀프 플레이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내가 나랑 제대로 놀아주는 방법. 외롭고 고독한 그대여, Let's go! 제목은 나야 놀자, 나야 놀자. 네 글자예요. 놀자는 놀자인데 나야 놀자야. 그 나야가 뭐냐? 두 가지 뜻이 있어요. 하나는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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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 나야고, 두 번째 나야는 우리가 누구 부를 때 똑똑똑 순이야 놀자, 똑똑똑 철수야 놀자. 뭐라고 불러? 땡땡야 놀자. 근데 누구를 부르는 거야? 나야. 너 말고 나를 부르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 의미 나야, 두 번째 의미 나야 거기 있니? 나야. 이 둘이 대화를 하는 게 셀프 플레이의 핵심인 거예요. 혼자 놀기, 나야 놀자, 자존감 높이기, 이 모든 것들이 하나예요. 이렇게 가볼까요? Let's go! 제가 영화를 하나 결제해서 봤는데 원래 무료 영화를 보거든요. 근데 유료 영화를 내가 결제를 한 거지. 그 과정에서 제가 나야 놀자를 했어요. 그거를 어떻게 했는지 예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야 놀자를 할 때 중요한 규칙이 있어요. 뭐냐면 소리를 내야 돼. 내가 누구랑 얘기하는데 마음속으로 얘기한 다음에 내 마음 알아줘 라고 할 수 없죠. 그러니까 말을 해야 돼. 말을 어떻게 해? 들리게 입을 사용해서 내 귀로 들리게끔 요거를 해야 되는 게 규칙인 거예요. 그런데 내가 누구랑 얘기해? 나랑 얘기하잖아. 그럼 옆에서 뭐라 그래? 너 왜 그래? 정신 있어? 미쳤어? 뭐 보여? 괜찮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우리가 위축되면 안 돼. 나 괜찮아. 나 정신 멀쩡해. 라고 뻔뻔할 수 있어야 돼. 우리가 나야 놀자를 할 때 내 마음에 기본이 돼야 되는 건 뻔뻔함입니다. 준비됐으면 한번 가볼까요? 샘플을 위해서 제가 조금 전에 했던 나야 놀자를 보여드릴게요. 자, 처음에 뭐라 했냐면 진짜 겉으로 말하는 거예요. 아, 무료 영화도 많은데 그냥 무료 볼까? 근데 별로 재밌는 거 없는데? 이렇게 내가 먼저 얘기를 한 거지.
뭐야? 나야, 나야 듣고 있니? 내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 그럼 어때? 얘 들었지? 뭐라 그래? 야, 재밌는 거 보고 싶어? 근데 이거 얼마 비싸지도 않아. 그리고 오늘처럼 조금 한가한 날은 재밌는 거 봐도 돼. 그치, 맞지? 그러면 히트맨? 저거 나온 지 오래됐는데 재밌다고 하던데 어때? 콜! 야, 1,500원밖에 안 해. 심지어 통신사 할인 받으면 1,200원이야. 그렇게 이제 본 거죠. 근데 보다 보니까 심장 쫄리고 막 너무 웃기고 막 너무 재밌는 거야. 그래서 내가 막 혼자서 막 깔깔대면서 막 숨으면서 봤거든요. 그러니까 어때? 나야가 그런 나야를 보고 있잖아. 그럼 무슨 생각 들어? 아, 이게 이렇게 재밌나? 야, 김지은 엄청 재밌어하네. 이렇게 보이는 거야. 그러면서 어떻게 말해? 야, 다음 주부터 빡시니까 누려, 즐겨. 재밌어? 재밌게 봐. 그래, 지금은 내가 만끽해도 되는구나. 나 지금 되게 재밌어 하는구나. 나 되게 즐거워하는구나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뭐냐면 엄청 중요한 건데, 내가 나한테 기본적으로 경청하고 말하고 또 듣고 격려하고, 내가 너를 좋아해, 내가 너를 궁금해해, 내가 너를 존중해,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너 즐거운 거 해, 너가 행복한 거 해, 나는 너가 행복한 걸 좋아해, 응원해 라는 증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내가 나한테 허용적이고 내가 나를 궁금해한다. 내가 나한테 호기심이 있다. 그래서 내가 내 시간을 누리는 거에 있어서 기꺼이 찬성하고 함께 할게. 언제 어디서? 지금 여기서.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 여기서도 그렇고 앞으로 미래에도 그럴 거야. 계속 언제까지나 쭉. 나야 놀자를 할 때 이 대화의 내용이 아무렇게나 가면 안 돼요. 대화 내용은 나는 너를 궁금해해, 너가 행복해도 괜찮아 라는 대화 내용이어야지, 대화가 잔소리하고 욕하고 무시하고 방해하고 이런 대화는 절대로 안 돼요. 나 단호하다. 안 돼. 안 됩니다. 이번에는 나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아까 똑같은 예시에서, 아, 오늘 유료 볼까? 네가 왜 유료를 봐? 무료도 재밌는 게 이렇게 많은데 너 무료 다 봤어? 그냥 저거 봐.
Nope.
깔깔깔. 재밌어. 야, 너 지금 웃음이 나와? 너 할 일 다 했어? 너 공부는 안 하니? 너 참 속 편하다.
Nope.
이러면 어떤 마음이 들어? 내가 지금 즐겁고 내가 지금 하고 싶은 걸 하면 안 돼. 내 속마음이 나를 응원하지 않아. 나를 비난해. 나한테 틀렸대. 죄책감이 들어. 이거는 안 되는 거죠. 이런 사람이랑은 친구도 하면 안 돼. 거리를 둬야 돼. 멀리 해야 돼. 멀리. 이런 식으로 내가 나랑 대화하는 거. 이게 바로 이 외롭고 고독한 시국에서 굉장히 필요한, 나를 챙겨주고 나를 케어하는 아주 담백하지만 신박한 비법입니다. 꼭 해보시고요.
잘 안 되면 저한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되는 만큼 성심성의껏 답글 쓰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안녕.